제 목소리 들리시죠? 안녕하세요. 김태희보다 아름다운 상품을 판매하는 쇼호스트 양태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어, 제, 저는 아직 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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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하기 때문에 제가 어제 세뱃돈을, <laughs> 세뱃돈 얼마를 받았더라, 내가. <laughs> 네, 호준이 짜장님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. 어, 안녕하세요. 호준이 짜장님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마음 같아서는 큰 절을 하고 싶지만 여의치가 않기 때문에 여자는 오른손. 어, 매니저님 되신 거예요? 어떻게 매니저님이 되시는 거예요? 나중에 알려주세요, 호준이 짜장님. 안녕하세요. 어, 게스트 일 님 들어오셨는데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로그인 해주시면요. 회원가입도 정말 간단하답니다. 로그인 해주셔가지고 들어와 주시면요. 저랑 또 재미있게 토크도 나눌 수 있다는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 명절이 지나고 또 이렇게 새로운 진짜 한 해가 시작이 됐네요. 이천십육 년 병신년. <laughs> 오해하지 마시고 병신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, 요즘 또 새해에는요. 이월, 이월 초쯤에 볼 수 있는 풍경들이 제가 버스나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 편인데 가면요. 진짜 꽃 들고 있을, 꽃 다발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왜 이렇게 붐빌 시간이 아닌데 버스나 지하철이 굉장히 붐빈다거나 뭐 온 가족이 탔다거나 뭐 아이들 엄마 뭐 아빠 되게 많이 타 있는 경우들이 되게 이월 초에 많이 볼 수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졸업 시즌이고 하니까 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졸업 시즌 아니겠습니까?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삼월 달이 오면 한 달 뒤? 한 달 뒤? 한 달도 안 남았죠. 이제 이 주 차이기 때문에 한 삼, 사 주만 지나면요. 이제 다시 입학 시즌이 또 돌아와요. 이제 새로운 시작 아니겠습니까? 아, 저는요, 졸업이, 졸업마다 나는 되게 아쉬웠던 것 같아. 어떠세요, 여러분? 게스트 일 님, 어, 게스트 일 님 계시는데, 게스트 일 님 로그인 이렇게 해주시면요, 저랑 얘기, 얘기 나눠요.
제가 심심해서 그래요. <laughs> 저는 졸업식 때마다 되게 우울했던 기억이 나요. 뭔가 졸업을 하면 또 새로운 시작이기도 한데 그런 생각을 많이 못했었던 것 같고, 그러니까 뭔가 되게 아쉽더라고. 뭔가 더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. 이제 졸업식을 하고 나면 내 옆에 있던 친구들을 못 본다. 뭐 괜히 친하지 않은 선생님들도 이제 못 본다고 생각하면 되게 아쉬워요. 되게 나를 많이 혼냈던 선생님들도 막상 헤어질 때가 오면 막 되게 엄마처럼 아빠처럼 진짜 보듬어 주실 때가 많아서 괜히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. 혹시 이 안에 게스트 일 님 졸업하셨나요? 연령대가 어떻게 되시나? 저는 졸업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. 그저께 했나요? <laughs> 세뱃돈을. <laughs> 아무튼 이런 졸업 시즌이나 입학 시즌, 그리고 이월 달에는 또 발렌타인데이도 있죠. 그리고 삼월 초에는 또 화이트데이도 있죠. 그러니까 미리 선물을 해줘야 될 시기들이 아직 너무나도 많이 남았잖아요. 그럴 때 여러분들께 정말 정말 필요한 상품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쪽에, 아, 이쪽에, 오른쪽에 보시면요. 오늘 고급진 방송 함께하고 있어요. 제가 이거를 껴볼까 봐요. 조금 고급지게. 근데 막상 꼈는데 또 좀 그렇더라고. 근데 조금 정식적으로 끼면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끼겠습니다. 네, 오른쪽을 보시면 네, 오늘 메트로시티 시계와 함께 하게 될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제 졸업, 입학, 뭐 발렌타인데이, 또 화이트데이 이제 막